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100억짜리 레슨 49탄입니다. 49탄의 내용은 48탄, 47탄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찾기 어려우면 여기 유튜브에 그냥 100억짜리 레슨 뭐 48탄, 뭐 47탄 이렇게 하면 바로 제 영상이 뜹니다. 뭐 제목을 100억짜리 레슨 이렇게 해놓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 말고. 그래서 이걸 보시고 나셔서 49탄, 48탄, 특히 48탄을 보셔야 이해가 갑니다. 아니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럴 겁니다. 그래서 48탄을 보시고 오세요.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49탄 헤드를 던져라. 저기에 이제 임팩트 브레이크, 그 다음에 왼쪽 벽 48탄에 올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헤드를 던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헤드를 던진다라든지 아니면 저기 48탄에 얘기했던 거리감을 조절한다든지, 내가 뭐 7번 가지고 150m를 날릴 경우가 있고 180m를 날릴 때가 있고 100m를 날릴 때가 있고, 뭐 샌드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100m를 날릴 때 있지만 10m를 날릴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헤드를 던진다라든지 아니면 그 거리감을 정하는 게 저 48탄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공을 이렇게 앞으로 치는 거에 말고 치고 다시 작용 반작용으로 헤드가 튀어나오는 거를 그걸로 거리감을 조정하든지 아니면 헤드를 던지든지 왼쪽 벽을 만들지 브레이크를 걸든지 하라고 했죠. 그래서 바로 그냥 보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까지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실제로 이런 연습을 합니다. 여기서 그냥 정말 공 치면서 집어 던지는 것도 해요. 뭐 가끔씩. 그래서 자, 잘 보세요. 그냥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와, 골프를 잘하려고 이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데 이런 거를 해서 저는 그냥 공을 쉽게 치는 겁니다. 보시면은 지금 7번 아이언입니다. 7번 아이언 가지고 제가 한 요 정도만 탁 칠게요. 요 정도만 탁 쳤을 때 거리가 지금 100m가 나갔습니다. 100m가. 그러면 저 100m가 힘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은 제 48탄에 보시면 그냥 헤드를 어떻게 하면 공을 맞추고 저쪽으로 피니시까지 저쪽으로 잘 날리면은 방금 힘으로 이제 100m가 나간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아까 말한 브레이크라든지 아니면 헤드를 던지라든지, 헤드를 던져도 여러분들은 100m의 힘으로 저쪽 피니시, 내 등 뒤까지 타겟으로 날리고 헤드를 던지는 걸 던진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100m가 실제로 헤드를 던지고 뭐 아까 말한 왼쪽 벽을 만들고 48탄의 내용을 어떻게 이제 하냐면 100m 힘이, 저는 다시 한번 100m 쳐볼까요? 100m 칩니다. 그럼 뭐 요 정도 치면 또 100m 또 나갈걸요? 저 거리감 좋아요. 우와! 101m. <laughs> 저 거리감 진짜 좋습니다. 저도 나름 구력이 되기 때문에 그냥 농담 삼아서 한 번 더 쳐볼까요? 100m?
요거는 110m 정도 나가겠다. 조금 더 세게 맞았어. 그러면 110m, 111m 얼마나 정확해요. 저 거리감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거리감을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느낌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실제로 나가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100m를 친다라고 생각했을 때 제가 헤드를 던진다라든지 그 100m의 거리감 그리고 150m의 거리감은 요렇게 생각하면 돼요. 실제로 요런 임팩트 백이라든지 아니면 요게 medicine ball이라고 여러분들이 쿠팡에 뭐 주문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건 5kg짜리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100m 그냥 제 48탄에 얘기한 튀어나오는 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여러분들처럼 헤드를 타겟으로 저쪽으로 치고 공이 절로 날아간다고 생각하고 100m를 치면 요렇게 100m를 치면 헤드가 맞고 그래도 뭔가 계속 지나가면서 요 정도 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150m를 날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더 세게 휘둘러야 되고 150m는 더 세게 이 공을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7번 가지고 200m를 친다. 그러면 얼마나 세게 치려고 하겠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실제로 100m에서 150m를 어떻게 올리고 또 7번 가지고 방금 같이 거리감을 정확하게 어떻게 이렇게 컨트롤을 하냐면 잘 보세요. 저한테 방금 내가 100m를 친다라고 생각하면 이 헤드가 절로 날아가고 공이 절로 날아가는 100m로 거리감을 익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나름 100m의 거리감이 있으니까 100m를 잘 보세요. 진짜 100m를 딱 친다고 생각하고 이 임팩트 백은 뭐 멀리 날아가는 것도 아니니까 그립을 실제 놓아보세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놓았으면 여기서 이제 뭘 생각하겠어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공이 날아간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100m 힘으로 똑 놓은 순간에 어떤 게 100m를 날아간다 생각했어요? 이 공, 이 저쪽으로 100m 날아가는 에너지라든지 공이 날아가는 힘을 생각하고 그 힘을 컨트롤 하겠죠. 근데 저한테는 이제 뭐냐면, 그래서 48탄을 보고 오셔야 됩니다. 저한테 100m는 자, 제가 거리감을 맞춘다든지 헤드를 던지는 거는 이 공이 날아가는 그걸로 거리감을 맞추는 게 아닙니다. 100m의 힘으로 딱 던졌을 때 이 헤드가 잘 보세요. 여기를 딱 맞는 순간 작용 반작용, 48탄에 말한 작용 반작용처럼 이 공이 절로 날아가는 에너지가 있으면 이 헤드가 공을 맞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100m를 날리고 싶다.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러면 임팩은 여기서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면 공이 날아가든 말든 그냥 여기서 헤드가 딱 맞고 여기를 도착을 했죠. 그러니까 헤드가 맞고 반작용으로 요만큼 오면은 100m인 거예요. 저한테는. 그리고 여기서 150m를 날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이 공이 150m가 날아가는 에너지가 크니까 반작용의 에너지도 크겠죠. 그러면 여기가 100m다. 그러면 150m를 이 헤드가 튀어나가서 이쪽으로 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0m다.
하면은 더 튀어나오겠죠. 물론 딱딱 정확하게 여기 100m, 150m, 200m 이렇게 나뉘진 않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거리감을 정하는 것 자체가 내가 공을 날리는 게 아닌 실제로 맞고 헤드가 다시 튀어나오는 요 거리감, 요 에너지를 자꾸 느끼려고 하셔야지 실제로 이 헤드를 공에 탕 요렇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공을 날라가는데 헤드까지 날리면 어떻게 이걸 던집니까? 그래서 저는 가끔씩은 요렇게 진짜 실제로 이거를 이렇게 놓는 연습을 많이 해요. 근데 놓는다라고 제가 말한 절로 날린다고 놓는 게 아니고 놓는 순간, 그래서 야구 선수들이나 아니면은 뭐 프로들 중에 장타 치는 선수들, 김민수 선수 있죠. G투어에 뭐 우승 많이 한 선수. 그 선수 이제 옛날에 보면 타이어도 엄청나게 많이 치고 땅도 엄청나게 많이 팠다고 하고, 야구 선수들은 타이어 치는 게 타이어 옆에 있는 타이어로 미친 듯이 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실제 타이어를 쳐놓고 야구 빠따로 쳐보세요. 그러면은 야구 빠따를 이렇게 빵 쳤을 때 진짜 세게 치면 이걸 잡지를 못해요. 왜냐면 야구 빠따로 타이어를 땅 치는데 이걸 잡고 있다? 그러면 진동으로 완전 이 팔 자체에 어마어마한 충격이 옵니다. 그러니까 야구 선수들이 타이어를 칠 때 어떻게 하겠어요? 타이어를 치고 임팩이 되는 순간 딱 잡고 있으면 진동이나 아니면 내 충격이라든지 흡수라든지 그런 모든 부상이 다 일어나니까 순간적으로 이렇게 딱 놔요. 그래서 이렇게 놓습니다. 그래야지 이 부상을 방지하면서도 뭔가 헤드를 던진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야구 배트도 이렇게 툭 던지는 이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타이어를 치면서. 무작정 타이어를 무식하게 세게 치면서 그 타이어 치는 충격을 견디면서 그게 아니에요. 타이어를 치는 이유 자체가 그 충격이 일반 공을 치는 것보다 월등하게 타이어를 친다라든지 아니면 고무를 친다라든지 그런 충격이 월등하게 뛰어나니까 그 충격을 몸이 버티려고 하는 게 아닌 놓아주는 거예요. 그게 헤드를 던지고 배트를 던지고 이렇게 툭 휘두르고 힘 빼고 하는 모든 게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칠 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힘을 빼고 헤드를 던지고 싶으면 다시 돌아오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타이어를 땅 치는 순간 딱 잡으면 얼마나 이게 진동이 어마어마한 찌릿찌릿한 게 오겠어요. 그러니까 탁 놓아주면 배트가 타이어를 맞고 다시 퉁 반동으로 튀어나오겠죠. 그러면 내가 에너지를 더 주려면 아니면 홈런을 날리고 싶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놓는 순간에 이 배트가 타이어를 맞고 다시 내 쪽으로 반동으로 이게 어마어마하게 잘 다시 돌아오면은 그만큼 에너지가 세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로 거리감을 조절을 할 수도 있겠지. 야구 선수들이 내가 안타를 그냥 요 앞에 그냥 1루수 안타를 치고 싶으면 툭 놓으면 요 정도 돌아올 거고, 툭 놓으면 요렇게 돌아오면은 뭐 1루 안타.
2루 넘어서 아니면 중견수 넘어서 그러면 툭 놓으면 한 요 정도 느낌. 그러니까 놓을 때 뭔가 돌아오는 그 충격이 흡수가 되면서 돌아오는 걸로 오, 이건 홈런이야 이렇게 느끼고, 야구 선수들은 치면 알잖아요. 그게 마찬가지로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laughs> 농담 아니에요. 전 이런 연습 많이 합니다. 저는 개인 연습실이고 뭐 여기서 막 던져도 상관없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연습실이 없어서 이걸 연습하긴 그렇지만 그래도 이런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헤드를 던지고 싶고 임팩트, 특히 거리감을 조절하고 싶으면은, 자, 제가 150m 7번 가지고 150m를 치는 그 아까 말한 놓는 헤드를 던지는 임팩을 보여드릴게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놓으면은 이 헤드가 딱 공에 맞고 공이 날아가는 게 아닌 다시 헤드가 통 튀어나오는 그 감각, 놓았을 때 뭔가 놓는다라고 임팩 전에 여기서 놓으면 헤드가 여기로 날아가고 공을 못 맞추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아무리 놓으려고 해도 공이 맞고 난 뒤에 놓습니다. 관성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놓을 수는 없어요. 관성이 움직이면 이 손이 달라붙어 있으니까 내가 놓는다라고, 그렇다고 버티는 게 아닌 공이 맞는 순간에 놓는다라고 생각하면 그 즉시 바로 놓을 수 있는 게 아닌 공이 맞으면서 충격이 찌릿찌릿 올라오는데 그 순간에 올라올 직전에, 올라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싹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몸에 모든 150m의 충격은 오진 않지만 그나마 어느 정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50m 아까 이렇게 요런 도로 보여줬죠. 그리고 저는 요런 연습합니다. 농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 헤드로 저지기까지 공을 끝까지 날리고 피니시를 잡아야 이 공이 날아간다라고 생각하는데 물체의 원리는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골프 클럽을 잡고 내가 직접 모든 힘을 다 해야 되는데 그냥 생각해 보세요. 우주선이 이렇게 그냥 빙글빙글 돌다가 두 개 우주선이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마어마한 충격이 생기잖아요. 내가 그 우주선을 뭐 던지거나 이런 걸 안 해도 그냥 원래 물체라는 거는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양쪽의 물체가 만나면 어마어마한 충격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미 나는 헤드에 속도를 붙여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속도는 이미 헤드가 붙여주고 뭐 10km, 20km, 50km, 100km 이렇게 속도가 붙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내가 어느 정도 <clears throat> 내가 뭔가 그립을 잡고 공을 치거나 피니시까지 갈 필요 없어도 헤드 자체가 움직이는 그 위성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속도가 이미 붙었으니까 내가 어떤 작용을 안 해도 어차피 공에 이렇게 오다가 맞으면 뻥 하고 날아갑니다. 그래서 자, 150m 저 공 치는 느낌을 한 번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 150m를 치면은 한 요 정도의 임팩이 나올 거예요. 진짜 타이어를 친다고 생각하고 150m.
그러면은 탕 맞자마자 헤드가 다시 반대쪽으로 쑥 요만큼 딱 돌아오죠. 충격이 있으니까 반작용. 그리고 잘 보세요. 저는 공을 칠 때 내가 헤드를 절로 날리는 게 아닌 똑같이 임팩트 백을 치면서 요걸 손을 딱 놓는, 이게 이 공이나 여기 medicine ball이나 임팩트 백이나 다른 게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잘 보세요. 150m. 아이고, 조금 열려 맞았다. 놓을 때 좀 열려서 맞았네요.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가 열려 맞아서 거리가 안 났네. 다시 제대로 신경을 써서, 요새 골프 연습을 안 하니까. 자, 공이 너무 떴다. 속도는 맞는데 공이 너무 뜨고 백스핀이 나서 26.9도가 나서 공이 뽕 뜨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이 에너지가 150m를 날아가는 에너지입니다. 공이 떠서 그냥 150m를 위로 날아가서 그렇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렇게 이제 공 놓으면은 공이 붕붕 뜨니까 거리가 안 나네. 그러면 이제 거리를 어떻게 더 보낼 수가 있을까요? 탄도를 낮추면 되죠. 그러면 탄도를 낮추면은 이게 손을 놓고 이렇게 하니까 공이 붕붕 뜨니까 거봐라 네가 손을 놓으니까 그렇지라고 하는데, 손을 놓으면서 탄도를 낮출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놓으면 돼요. 탄도를 낮추면서, 로프트를 낮추면서. 그래서 제가 다시 요새 골프 연습을 안 하니까 이것도 잘 안 되네요. 다시 탄도를 낮추면서 150m를 낮은 탄도로 고립을 놓으면서 해볼게요. 잘 보세요. 하나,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탄도가 낮죠. <laughs> 그리고 150, 154m가 나갔죠. 저는 어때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프로들이 이렇게 손을 놓으면서 치진 않, 근데 손을 이렇게 놓을 때가 있어요. 프로들이 이 기술을 다 씁니다. 왜냐, 이 기술을 써야 돼요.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 첨부해 드릴 건데, 나무가 이렇게 가려서 여기에 공이 아닌 나무가 이렇게 서 있고 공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저쪽으로 이제 한타에 이게 마지막 우승이 걸렸어. 아니면은 집념으로 이거를 핀에 붙여야 돼. 그러면은 요렇게 나무가 있고 공이 여기 있다. 나무가 더 이렇게 큰 거예요. 길면 좋은데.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보자. 완전히 그러니까 프로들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면 맞죠? 자, 요렇게 맞죠? 조금 요쪽에 공이 임팩이 그래도 이루어지고, 그거를 제가 첨부할게요. 그러니까 프로들은 이런 기술이 있으니까 그냥 뭔가 헤드를 집어 던져, 정말 손을 놓고 집어 던질 수 있는 그걸 할 수 있으니까 그냥 손에 걸쳐놓고 피니시까지도 던질 수가 있는 거지, 무조건 모든 걸 전부 다 피니시까지 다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해볼게요. 자, 아, 이거 씨 부러질려나? 아, 이 샤프트 아까운데. 자, 해볼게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제가 좀 부러질까봐, 왜냐면 요 샤프트가 구하지 못하는 거라서 세게 치다 부러질까 세게는 안 했는데, 요런 샷을 제가 뒤에 첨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프로들은 손을 놓아도 헤드가 던져져서 공에 정확하게 임팩이 되면은 그 거리가 다 나가는 걸 압니다. 그래서 요런 기술을 써요. 그리고 그 거리감이라는 게, 내가 생각해 보세요. 여기 나무가 요렇게 있는데 손을 자기가 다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를 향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치는 아닙니다. 항상 나무가 맞기 직전에 내가 이렇게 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빼는 기술이 있는 거예요. 빼는 기술. 아까처럼 내가 작용만 무작정 돌리는 게 아니, 반작용의 기술이 있으니까 헤드를 툭 이렇게 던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 뒤에서 이렇게 정말 완전히 부상당할 그런 상황에서도, 뭐 골프 선수가 부상당하면 어떡해요? 완전 난리가 나요. 특히 제가 첨부해드릴 영상이 타이거 우즈인데, 타이거 우즈는 그 부상이 시달리고 매일 부상 때문에 경기도 못 나가는데도 이런 상황에서 칠 수 있는 것 자체가, 자기는 이 상황에서 물론 부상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내가 뭔가 나무에 맞기 전에 공만 임팩을 하고 내 몸 자체를 이렇게 딱 빼낼 수 있는 기술이 있으니까 그래도 칠 수가 있는 거죠. 타이거 우즈가 뭐 부상을 감수하고 그걸 치겠습니까? 자기는 이런 기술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헤드를 던지는 겁니다. 헤드를 던지는 게 절대 공 쪽으로 이걸 던지는 게 아니고, 헤드를 던지는 기술은 헤드를 빼내는 기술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용이 아닌 제 48탄을 보고 반작용의 기술을 자꾸 익히려고 해야 그게 실제로 헤드를 던지는 그 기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처럼 이렇게 개인 연습실에서 뭐 150m, 200m, 뭐 드라이버 300m 이렇게 집어 던지면서 할 수는 없지만 요 정도만 딱 해보세요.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은 만약에 진짜 이렇게 그냥 그립을 놓고 이렇게 던져지면은 공이 안 나갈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 뭐 7번 아이언 가지고 한 요만큼, 뭐 스크린장 가서 혼자 있을 때 요만큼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잘 갑니다, 공은. 그립을 잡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그립에 힘 빼라. 뭐 그립을 치약처럼 잡아라. 임팩이 되는 순간에도 뭔가 꽉 잡지 말고 뭐 새가 안 죽을 듯이 뭐 그런 것들 레슨이 다 나온 거예요. 너 안 죽었으니까 뭐 그냥 그렇게 놓았는데 요 안에 있는 새가 죽겠습니까? 치약이 짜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설명들이 전부 다 프로들의 이 기술이 있으니까 그런 걸 바탕으로 자기들이 하는 느낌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립니다. 근데 그 설명이 여러분들은 전부 다 골프는 무조건 피니시잖아요. 완성은, 골프 스윙의 완성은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모든 게 요렇게 완성이 돼야 골프라고 생각하지, 이렇게 하는 게 무슨 골프 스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기술이 곧 골프 스윙은 이런 기술이 완성이 아니고 놓을 수 있는 기술이 놓는데 그냥 헤드가 탁 걸려 있으면 저절로 머리 뒤에 훌렁 넘어가서 그냥 저절로 돌아가는 이 기술이 훨씬 더 골프 스윙에서 더 중요한 기술이고 이게 골프 스윙이에요. 무조건 끝까지 가지고 가는 스윙 골프 스윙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마지막으로 살살만 칠게요. 얼마나 잘 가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헤드를 놓는 거를 그냥 헤드를 공에 던지는 게 아니고 빼는 기술. 이렇게 자꾸 충격을 빼는 기술을 익혀야지 헤드를 퉁 이렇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보여드렸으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스크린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혼자 연습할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그냥 7번 가지고 한 4, 50m만, 150m 날리지 말고 그냥 정말 그립을 탁 놨을 때 나는 분명히 헤드에 뭔가 임팩이라든지 끝까지 밀고 가는 애가 아니면 피니시까지 가는 아무 작용도 없이 그냥 그립을 놨을 뿐인데 저 헤드가 공을 맞추고 절로 날아가네? 그리고 헤드가 던져졌네? 절로 가네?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 실제 헤드를 던지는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7번 가지고 한 4, 50m 정도만 이런 걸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첨부해 드릴게요. 이런 기술을 할 줄 아니까 피니시까지도 갈 수 있는 거지, 이런 기술 없으면은 트러블 상황에서 굉장히 뭔가 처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영상 하나 첨부해 드릴게요. 하나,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